네, 안녕하세요. 꽃돌이티비의 꽃돌이입니다. 자, 오늘 장중에 오랜만에 방송을 켰는데요. 오늘 장이 전체적으로 하락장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신 물, 어, 주가들이 다들 이제 떨어지고 계신 분들이 조금 계실 수도 있는데, 어, 어떤 종목을 선택했냐에 따라 파시는 것과 안 파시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볼 지금 시기인 것 같아요. 조금 오늘이고 어제 계속 하락장을 맞고 있는 주식들이 있어요. 대형주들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대형주들 지금 현대, 뭐 삼성, 엘지 이런 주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장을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쭉 이어가실 분들이 아니라면 한 번쯤은 털어보시거나 중간 정도, 반 정도 이제 손해를 줄이시는 걸 생각해 볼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 하락장 지금 큰 장 중에서도 어디 어디가 어, 상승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볼 건데요. 지금 가져온 맨 처음 차트는 신풍제약입니다. 구만 육천 원에 육 점 육칠 퍼센트를 달렸고요. 제가 지금 이건, 어, 가지고 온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달리고 있는 차트랑은 좀 틀릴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녹화하는 중간에도 보면은 오 점 육칠 퍼센트 구만 오천백 원, 구만 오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자, 신풍제약도 지금 신풍제약은 계속해서 이제 코로나 관련해서 계속, 어, 등락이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오름세가 있기 때문에 좀 떨어졌다가 다시 오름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거라면 조금 더, 어, 괜찮은 금액대가 왔을 때 같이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clears throat> 삼성전자를 일단 가져왔는데요. 대형주들이 지금 떨어지고 있다는 걸 일별로 보시면은 끝에 보이는 삼월 일일, 이일 근처 차트가 모두 다 이제 하락세 또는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지금 팔만 원대에서 겨우 간당간당 이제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삼성전자도 대형주주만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테마주를 여러분들이 찾아서 들어가시는 걸 이번 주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단타적, 단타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음, 대형주보다는 조금은 등락이 있는 주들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주가 뭐가 있냐? 어, 요번 주에 계속 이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에이치엠엠입니다. 에이치엠엠도 오늘 그리고 어제 계속 이제 올라갔고요. 오늘이 목요, 금요일이니까 목 수요일도 계속 오름세를 보였죠. 자, 그래서 에이치엠엠은 계속해서 지금 뉴스나 이런 여러 가지 좋은 효과들은 많은데 지금 계속 보시겠지만 오름세예요. 그래서 그 이제 들어가는 시기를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들어가셔야 처음부터 이제 빨간불을 보고 들어가시는 거고요. 어, 조금은 고점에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면 어, 잘못하면은 의지와 상관없이 바로 장기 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고 어, 최저 금액, 본인이 생각했을 때 최저 금액일 때 들어가시는 걸 전 좋다고 생각해요. 어, 제가 봤던 제 좋았던 금액은 만 팔천 원이었고요. 그게 지금 일수가 좀 지났으니까 이만 천육백 원에 오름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신이 생각하는, 어, 저점대를 지금 이제 거래량과 그 다음에 회사, 그 다음에 뉴스를 보시고 한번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가장 이슈인 손오공입니다. 어, 저의 개인적인 이슈인데요. 손오공이 이제 뭐 다들 알다시피 완구 뭐 이런 어린이 이런 관련주인데, 손오공이 지금 뉴스가 좋은 뭐 호재가 조금 있어요. 에이치엠엠과 같이 호재가 계속 계속 터지고 있는데, 어, 보시면 차트가 갑자기 올라갔죠. 그래서, 어, 단타적으로 손오공으로 단타를 보시는 분들이라면, 어, 지금이 조금 이제 고점이지만 오늘 한 번쯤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어, 등락률이, 등락률에 있어서 삼, 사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까지, 어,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면서 손오공으로 먹을 이제 자기가 주식으로 조금 오 퍼센트 이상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주거든요, 지금. 그래서 손오공이 다음 주 월요일 날까지 이게 이어질 수 있는지는, 어, 많은 이제 거래하시는 분들의 그런 거에 달려 있지만, 보시면은 가장 오늘 보여드린 것 중에 가장 쌀 거예요, 아마. 그래서 가려, 가격도 저렴하고 손오공이 지금 가지고 있는 호재들로 봤을 때 오, 오늘 금요일 날 여러분들이 단타로 조금은 이득을 보시기에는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적은 돈으로 하신 분들은 적은 이득을 보겠지만 큰 돈으로 하신 분들은 손오공이면 충분히 오 퍼센트까지 하루에 올라가, 어, 좋은 타이밍에 들어가시면 오 퍼센트 정도 치고 빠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까지 가져가냐, 그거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금요일 날에는 어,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들어가는 거를 사실 추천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금요일 날 올랐던 주식들이 월요일 날 대부분은, 어, 오름세를 보이기가 좀 힘들거든요. 주말간에 이제 호재들이 터진 다른 주들로 이제 종목을 변경하시거나 이제 대형주, 그 다음에 또 이제 기업들이 가져가는 주들을 따라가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월요일 날까지 보시고 손오공에 들어가는 것은 좋은 생각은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네 가지 차트 한번 알아봤고요. 장중에 오래간만에 들어와서 이제 점심 전에 여러분들, 어, 점심 준비하시면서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참고하셔서 오늘 어떤 테마가 올라가고 그리고 어떤 주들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지, 어, 하락세는 어떤 게 하고 있는지, 어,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어, 좋은 정보 그리고 많은 정보, 데이터, 뉴스를 전달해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